예, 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네, 이번에 1판에서 트레저맵의 새로운 캐릭터가 카이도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 판에서는 지금 크로커다일로 굉장히 바쁘실 텐데 1판에만 신경 쓰냐고 그렇게 저한테 하실 수도 있는데, 어차피 이 캐릭터가 나중에 한 판으로 나오기 때문에요. 이 캐릭터들 정보를 좀 빠르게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카이도우의 선장 효과부터 한번 볼게요. 강인형 야심형 공격력에 2.75배, 이건 뭐 타입 중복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강인형만 되면은 공격력 2.75배, 체력 1.2배, 야심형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공격력을 3.25배로 올려줍니다. 사실 요거는 조금 안타까운 게요. 자기 자신 공격력 3.25배, 뭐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2.75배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공격 배율이 상당히 낮은 편이죠. 지금은 거의 뭐 기본 배율이 3배 이상이니까 옛날 같았으면 좀 높은 편인데 요즘 같은 시대에 맞지 않은 공격 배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선호효과 같은 경우는 강인형 야심형 공격력을 플러스 50으로 올려주고요. 자신 날아가기 무효 내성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틈의 빅맘이랑 똑같네요. 날아가기 무효 내성 같은 경우는. 잠재 능력 같은 경우는 슬롯봉인 내성과 그리고 퍼펙트 시 크리티컬 데미지가 추가 데미지가 나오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카이도우는 서포트 효과를 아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잭이랑 도플라밍고한테 서포트를 해줄 수가 있는데 자신의 공격력을 8%를 대상에게 추가를 한다. 공격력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은근히 공격력을 좀 많이 올려주는 것 같아요. 자, 필살기를 한번 볼게요. 필살기 같은 경우는 max 13턴이고요. 적 하나한테 20% 비율 데미지를 가하는데 여기서 효과가 더 있는데 방어 효과라든가 아니면 배리어 같은 거 있죠. 배리어 있으면 사실 비율 데미지도 안 들어갔었잖아요. 이런 것들 그냥 다 무시하고 비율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유리한 버프를 모두 제거. 요거는 이제 스구케 그 캐번디시랑 똑같은 거죠. 그것을 아시고요. 그리고 모험 중 획득한 고기의 수 턴만큼 일당의 슬롯 영향을 1.5배 올려주고 자신의 공격을 3.25배로 올려줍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고기를 정말 너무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도 최대는 6턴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이상은 안 되고요. 6턴도 엄청나게 긴 거죠. 예. 자, 카이도우를 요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격 배율이 자신 빼곤 낮은 편이라는 것은 아까 제가 너무 안타깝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선언으로 이제 날아가기 무효 내성이 있어서 쓸만한데 또 필살기가 그렇게 조금 안타까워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6턴 동안 슬롯 영향 올려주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굉장히 좋은데 자신의 공격력 3.25배가 있는 게 굉장히 안타까워요. 물론 공격 배율은 엄청나게 높죠. 엄청나게 높은데 자신의 공 버프가 있으면은 일단 나머지 일당에 공 버프가 먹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고기의 수가 6개를 먹어서 6턴 동안 나머지 캐릭터들의 공격력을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스킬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서 카이도우가 나중에 정말로 진짜 진심 잭이랑 도플라밍고의 <laughs> 서포터로 사용되는 게 아닐까 그렇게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그래도 어딘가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판분들 크로커다일 열심히 도시고요. 1판분들은 카이도우를 준비 잘 하시길 바랄게요. 예, 지금까지 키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